네, 안녕하세요. 숭실대학교 DCN 연구실에서 이제 박사과정으로 이제 클라우드 전체적인 연구를 진행하고 있는 이장원이라고 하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연구실에서 하고 있는 여러 과제 내부 파트 중에 이제 요즘 클러스터를 이제 여러 개의 클러스터를 관리하는 걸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시스템을 이제 이 분산 구조에서 시스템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그런 소개를 하고자 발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차이고요. 이제 전체 이제 사전적인 그냥 기본적인 개념 먼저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 프로젝트를 이제 처음에 할 때 이제 저희가 생각했던 문제들을 언급을 드린 다음에 이 LKAS라는 이제 Logical Kubernetes Cluster as a Service라는 게 이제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간단한 POC 데모 정도를 보이는 걸로 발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게 이제 먼저 연구실 소개를 잠깐 하겠는데요. 이제 저희는 이제 Distributed Cloud and Network라는 이제 이름의 이제 클라우드랑 네트워크를 이제 연구하는 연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는 이제 오른쪽의 구조와 같은 이제 전체 시스템을 개발하는 StarLab이라는 과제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과제의 목표는 이제 전체 infrastructure, 즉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에서 infrastructure를 full stack infrastructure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에 대한 과제입니다. 그래서 이 본 발표에서 하는 내용은 이 과제 내에서 이제 컨테이너 인프라를 관리하는 파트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한 저희의 생각들을 이제 발표를 진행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본 연구실에서는 크게 클라우드랑 5G 플러스 이제 6G 네트워크를 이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infrastructure 전체적인 디자인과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성능의 이슈들이 발생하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 handling할 건가에 대한 acceleration, 그리고 요즘 이제 작년부터 이제 대두되고 있던 serverless 파트에서 이제 multi cloud 환경에서 이 서로 어떻게 상호 협력하는 액션을 수행할 것인가. 즉 serverless에서 이제 중요한 거가 큰 두 개가 이제 zero scaling이랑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이벤트들을 handling할 수 있다는 점이 있는데, 그런 이 다양한 이벤트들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상호작용할 것인가, 뭐 그런 연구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실제 서비스들의 workload를 어떻게 잘 배치하고 관리하고, 그리고 그 중에서 이제 실제 서비스의 실제 쿠버네티스 세상에서 서비스인 pod 내에 이제 실제 뭐 캐시라든가 아니면 실제 프로세스의 뭔가 흐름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필요할 때가 있는데 그런 stateful한 workload를 어떻게 이전할 건가.
그리고 요즘 또 AI가 이제 나오면서 전체 파이프라인이나 이런 실제 빅데이터 handling 같은 거가 요구되는데 그런 걸 이제 MLOps 이제 시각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5G 플러스 6G 네트워크 쪽은 이제 저희가 이런 연구를 하지만 결국 저희가 하고자 하는 게 실제로는 이제 telecom 도메인에서의 이제 클라우드를 어떻게 만들까가 실제 목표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실제 5G underlay 네트워크에서 여러 논의되는 것 중에 저희는 SRv6랑 LISP을 엮는 그런 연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실제 이제 엣지의 표준인 ETSI 표준인 MEC 이제 환경에서 실제 이동성, end to end 간의 이동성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handling 할 것인가 그런 연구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부터 이제 오픈소스 활동들도 열심히 했었는데요. 이제 저희는 이 Kubernetes 세상이 이제 펼쳐지기 전에는 이제 ETSI의 NFV MANO 쪽 연구를 많이 했었고요. 그런 POC들을 이제 OpenStack의 MANO 프로젝트인 TACR에서 여러 뭐 integration도 하고 기여 뭐 여러 참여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이제 실제 Kubernetes Beam이 이제 도입되어야 할 때 이 MANO 시스템에서 Kubernetes Beam이 논의될 때 그런 걸 TACR에서 어떻게 수용할 건가 그런 걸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 이제 서비스가 여러 인터페이스가 필요하다 보니까 실제 Kubernetes에서 직접적으로 보면 Multus나 이런 거를 많이 활용해야 되는데 그런 걸 어떻게 이제 이 스크립트나 실제 뭐 MANO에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것도 했었고, 그리고 전체 MANO 시스템 입장에서 Beam에 여러 가지 이제 LCM들이 필요한데 그 중에 뭐 업그레이드 같은 거 어떻게 할까 그런 것들을 이제 TACR에서 했었습니다. 그런 거 관련해서 이제 선배분들이 18년도, 19년도에 관련 발표를 했었고, 네, 여기까지가 연구실 소개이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본 발표로 넘어오면은 이제 현재 클라우드 구조는 크게 이제 클라우드랑 엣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엣지들은 이제 실제 표준에서는 이제 ETSI, MEC와 관련된 그런 표준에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은 이 엣지의 수가 그렇게 많다고 보지는 않지만 그 이유가 이제 아직 killer app이나 완벽한 이제 production level의 이제 시나리오가 아직 정립이 안 되어서 아직 그 수가 증가는 하고 있지만 엄청 저희가 와닿을 정도로 엣지 수가 엄청 많이 생기고 있다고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언젠가 그런 게 생기면은 저희 근방에 여러 vendor들이 여러 서비스, 실제 cloud provider들이 edge들을 엄청 늘릴 거기 때문에 지리적으로 엄청 많이 생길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간단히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클라우드에서는 이제 edge들을 관리하는 뭐 management나 아니면 엄청 무거운 뭐 서비스들을 돌릴 수도 있고, edge들은 이제 실제 device 간의 interaction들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hierarchical 구조의 실제 인프라는 뭐 여러 프로젝트, 뭐 대표적으로 StarlingX 같은 오픈소스 프로젝트들이 있지만 결국에 어떠한 Kubernetes 인프라로 현재 운영이 되고 바뀌고 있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제 인프라 안을 이제 더 자세히 보시면은 뭐 여러 개의 현재 multi cloud 환경 내에서 multi region 혹은 뭐 다양한 하이브리드 환경에서 이런 환경에서 어떠한 서비스의 인프라를 구성하게 되고요. 각각 이 오른쪽에 얘는 이제 public cloud, private cloud를 혼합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구조를 간단히 그린 겁니다. 그래서 region과 zone을 통해서 배치된 이제 VM들을 구성해서 Kubernetes로 올리고 어떠한 서비스들이 이제 MSA 구조로 pod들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service mesh라는 기술을 통해서 클러스터 간의 이제 interaction이 LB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그 밖에 이제 트래픽 같은 것도 다 service mesh를 통해서 현재 handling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의 클러스터를 만들 때는 이제 생각해 보면 여러 가지 스텝이 실제로 필요합니다. 실제로는. 그래서 처음에 setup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안에 실제 들어가는 미들웨어 같은 것도 올려야 되고, 그 다음에 진짜로 이제 클러스터가 완성이 되면 실제 서비스 workload들을 올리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 과정에서 setup 할 때는 뭐 여러 가지 installation 옵션이 있을 수 있고, 여러 필수적인 component들을 어떻게 할 건지도 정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이제 provider, 실제 클라우드 provider의 main component인 이 Cloud Controller Manager를 어떻게 handling 할 건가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미들웨어에 해당할 수 있는 networking part들도, networking part나 storage part나 그 밖에 여러 가지도 어떻게 할지가 매우 많은 고려 사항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하나의 이 클러스터를 만드는데도 이런 스텝이 필요한데, 실제 저희 지금 환경을 보면은 엄청 많은 클러스터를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지금 현재 오픈소스 진영에서는 저희가 이제 연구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기본적으로 이 모든 것을 resource화하는, 즉 메타데이터화하는 그런 프로젝트들로 이제 구성이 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가장 많이 이제 접하게 되는 Rancher, Kubesig에서 이제 진행하고 있는 클러스터 있을 수도 있고, 뭐 또 추가적으로 이런 되다 보니까 이 CI/CD나 결국 같은 개념, 그리고 결국 이게 이거를 다 관리하는 거를 현재는 다 GitOps로 하겠다, 이런 메커니즘으로 현재.
그래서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이제 해본 제 입장에서는 Rancher 오픈소스 진영에서 많은 feature들을 디자인하고 제안하고 있는 프로젝트라고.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하는 문제인데, 이제 이런 다양한 실제 서비스 provider 입장에서 보면은 이 서비스 환경을 구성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서비스 provider가 어떠한 환경을 만들고 싶다든가 서비스를 뭔가 어떤 지역에 런칭을 하고 싶다고 요청을 하고자 한다면 결국 어떤 중간자의 실질적인 operator를 통해서 어떤 상호작용이 일어나야 됩니다. 근데 지금 Kubernetes가 결국 핫해지고 많은 이제 extension이 일어난 이유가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두 가지의 큰 요인이 있다고 보는데, 첫 번째는 추상화를 잘 할 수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자동화를 잘 할 수 있다는 겁니다. Kubernetes 세상에서. 근데 그런 것들을 하고자 하면 결국에는 이 operator 다음 스텝, 이 일부분들을 최대한 개입이 없어져야 된다고 보는데 아직 그런 게 잘 안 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픈소스의 이제 장점이자 약점이라고 보고 있는데, 어떠한 타겟 혹은 어떤 골을 정하면은 엄청 빠르게 잘 나갑니다. 근데 이 각각이 다 골로 쪼개져 있다 보니까 각 프로젝트를 융화해서 뭔가 진짜 뭔가를 하려고 하면은 이게 엄청난 뭔가 중간에 이슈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저희가 이런 프로젝트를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근데 그 또 확장하려고 하다 보면은 각각 이제 구조도 다르고 어떤 굴러가는 메커니즘이 다르기 때문에 확장하는 방법도 쉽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multi cloud 환경에서 이 클러스터들을 관리를 해야 되는데, multi-tenancy 관점과 실제 workload를 배포했을 때 이 클러스터들을 쪼개서 사용하는 뭔가 그런 개념이 아직 완벽히 뭔가 엄청 매끄러운 그런 거를 feature들이 아직 많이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Rancher를 예를 들자면 결국 요즘 하고 있는, 그러니까 Rancher나 이런 대표적인 거에서 지원하는 정도는 그냥 namespace가 있고 뭐 쿼터가 있고 이 quota handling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뭐 이런 느낌인데, 그런 것보다는 더 뭔가 디테일한 뭔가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 서비스 provider 입장에서 봤을 때도 더 그런 것보다는 뭔가 유동적인 뭔가 추상화 개념이 있어야 되지 않나 그런 걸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연구에서는 이런 쪼개는 과정을 하나의 logical cluster라는 이제 개념으로 정의를 해서 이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본 연구실에서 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LKAS라는 이제 이름으로 이제 저희가 정의를 했는데 Logical Kubernetes Cluster as a Service라는 이제 뜻입니다. 이제 크게 이제 세 개의 파트로 이제 구성을 지금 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 이제 저희의 메인 중추인 LKAS 파트, 그리고 실제 이제 클러스터를 만드는 부분인 이제 파트인 이제 cluster API를 저희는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 workload management나 실제 클러스터 안에서 벌어지는 어떠한 관리들은 이제 EMCO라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EMCO는 이제 Edge Multi Cluster Orchestrator라는 이제 Linux Foundation Networking에 이제 소속되어 있는 프로젝트이고요. 저희가 이제 이 EMCO를 선택한 이유는 이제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이 현재 workload management 하면은 결국 propagation에 대한 얘기고, 결국 그 방법은 레이블에 의한 propagation이 약간 일반적인 생각이라고 보이는데, 그런 것보다는 이제 저희가 하나의 클러스터에서 어플리케이션 배포하면 scheduling 일어나고 뭐 필터링 일어나고 이런 것들이 다 일어나는데, 클러스터들 간의 propagation을 할 때는 그런 생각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EMCO에는 그런 뭔가 생각이 많이 들어 있고요. 그리고 multiple network management는 이제 실제 클러스터 내에서 다양한 virtual network를 만들거나 아니면 어쨌든 workload가 여러 개의 인터페이스를 갖는 그런 논리를 정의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이미 되어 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선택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module based의 이제 확장성입니다. 이제 이 프로젝트는 다 모든 게 다 microservice화된 모듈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라이브하게 새로운 모듈을 올리고 어떠한 새로운 추상화를 주입하고 그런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저희가 뭔가 쉽게 말씀드리면은 갖고 놀기 편해가지고 EMCO를 쓰는 것도 괜찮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LKAS가 하고자 하는 것은 지금보다 더 추상화된 어떤 resource를 통해서 이 실제 클러스터 API 뭐 엄청 디테일한 옵션들이나 그런 것들을 수정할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어떠한 내가 어떤 area에서 서비스를 하고자 할 때 그런 것들을 어떻게 어쨌든 그 추상화해서 그런 거를 뒷단에 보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 일련의 과정들이 자동화돼야 되고 그 실제 관리되고 있는 클러스터나 workload들을 이제 다 관리하는 것들이 다 자동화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cluster API EMCO 위에서 이제 동작을 수행시키고요. 그리고 이제 LKAS가 이제 하는 여러 feature들은 이제 day 0에서 day 2의 이제 전체적인 거를 이제 관리하는 것. 그리고 현재 multi cloud 이제 환경에서 하다 보니까 그런 다양한 클라우드들을 하나의 어떤 일반화된 resource로 handling하는 것. 그리고 그러한 resource들을 현재 GitOps 방식으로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 GitOps를 이제 반영하는 것.
그리고 다양한 이제 provider 사이에서 이제 벌어지는 여러 옵션 고려사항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최대한 일반화해서 operation을 수행할 수 있게 하는 것, 그런 것이 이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제 간단히 이제 정리를 해봤는데요. 저희가 하고자 하는 건 이제 크게 이제 굵게 표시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최종 목표는, 이 LKAS 시스템의 최종 목표는 실제 서비스 provider가 어떤 서비스를 어떤 지역에 런칭하고 싶다고 했을 때 바로 어느 시점 이후로 서비스가 바로 가능한 것, 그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managing하는 부분은 현재 Rancher나 뭐 cluster API나 자체 자기 엔진을 통해서 어떤 간단한 헬스 모니터링이랑 뭐 Rancher 같은 경우는 여러 뭐 LCM feature들이 있는데 저희도 이와 유사하게 비슷한 feature 플러스 뭐 AI 기반의 뭐 그런 모니터링 그런 것도 이제 다른 학생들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multi cluster 환경에서 workload를 배포할 때 단순히 레이블 기반의 뭔가 propagation이 아니라 실제 저희의 그냥 원래 Kubernetes의 scheduler 관점처럼 scheduling을 하는 그런 메커니즘을 추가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 이제 저희 연구 여러 가지 주제 중에 말씀드렸던 이제 stateful workload management, 즉 실제 프로세스, Kubernetes 세상에서 pod는 결국 stateless한 pod, 즉 DB에 모든 것이 있고 이게 당장 rolling update 되거나 뭐 해가지고 죽어도 상관이 없다. 왜냐? HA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 이런 식으로 보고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실제 pod 내에 어떤 캐시나 어떤 프로세스 상태 자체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넘기는, 스트리밍이 그대로 뭐 유지해서 넘긴다거나 그런 것들, 그런 것이 가능하게 하는 게 이제 stateful workload management feature입니다. 그리고 이제 게이트웨이의 서비스 setup은 이제 서비스 ready 상태가 돼야 되다 보니까 실제 배포된 workload가 ingress나 혹은 어떠한 그 외부의 어떤 매개체들과 이제 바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는 뭐 오픈소스 프로젝트에서는 아직 매뉴얼하게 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동으로 discovery해서 필요한 것들을 자동으로 이제 가져온 다음에 ingress에 올려서 바로 서비스가 접속이 되게 하는 그런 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의 시나리오입니다. 이제 실제 LKAS 시스템에서 multiple cluster를 만들 때 이 logical cluster라는 어떠한 명세서를 통해서 LKAS 시스템에 주입을 하게 됩니다. 이 logical cluster라는 명세서, 즉 이 LKAS 시스템 내에서 모든 resource는 Kubernetes의 이제 custom resource를 활용한 실제 Kubernetes 세상에서 바로 사용 가능한 resource를 말하는 거고요. 이러한 manifest들을 내가 어떤 지역에 이러한 클러스터가 필요하고 이런 서비스가 필요하고 이런 거 나 바로 서비스 할 수 있게 해줘라고 요청을 하면은 LKAS 시스템 그리고 cluster API 그리고 workload orchestrator를 통해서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각각에 있는 이제 사이트들의 이제 workload 클러스터가 올라가고 미들웨어가 올라가고 workload가 올라가서 서비스가 가능하게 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이 이미 구성한 logical cluster라는 곳에서 내가 새로운 지역에 서비스를 더 하고 싶어라고 요청을 하면은 이 명세서에 하나의 새로운 클러스터를 추가하면 됩니다. 어떤 지역에 내가 필요해라고 이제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은 그냥 바로 그 또 앞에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클러스터를 배포하고 workload를 동일하게 이제 배포하고 서비스를 준비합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앞선 거랑 이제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클러스터 내부의 어떤 고려사항을 내가 바꾸고 싶다든가 그런 걸 했을 때 이 management 시스템이, LKAS 시스템이 이걸 handling을 하는 그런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이제 각각의 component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일단 원래 구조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LKAS 시스템에 이제 크게 LKAS control plane provider랑 이제 logical cluster provider가 있고요. LKAS control plane provider는 네, logical cluster provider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Logical cluster provider는 이 실제 intent가 이제 주입된 이 resource를 handling하는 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실제 이 resource가 아직 Kubernetes가 실제 operation 하는데 이해할 수 없는 이제 추상화된 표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GitOps나 이런 데서 자료를 땡겨와야 되고 이거를 이제 해석해야 되고 실제 copy cluster API에 맞는 resource로 변환돼야 되고 그런 일련의 작업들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logical cluster control plane은 이 과정을 통해서 실제 생성된 이제 클러스터나 다양한 workload나 이런 모든 것들의 LCM들을 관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LKAS 시스템에서는 크게 4개의 resource를 정의했고요. 이제 logical cluster, 하나의 어떤 서비스 단위인 logical cluster, 그리고 그 안에 소속되어 있는 클러스터, 그리고 그 클러스터의 어떤 template, 이미 정의된 template. 즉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클러스터가 이미 operator가 이미 만들어, 예를 들어서 내가 OpenStack 기반의 어떤 중급 정도의 클러스터가 이미 logical cluster catalog에 이미 정의되어 있으면 클러스터는 클러스터 카탈로그를 통해서 바로 클러스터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다양한 여러 가지 부속품들이 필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OpenStack을 쓸 수도 있고 뭐 AWS를 쓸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 안에 옵션들이 바뀔 수 있고 그리고 뭐 네트워크를 뭐 Calico를 쓸 수도 있고 뭐 Plano를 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쓸 수도 있고 미들웨어 뭐 실제 서비스를 어떤 걸 올리고 싶다 이런 것들이 모든 게 다 부속품인데 그런 것들을 저희는 infrastructure profile이라는 하나의 일반화된 resource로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시입니다. 실제 클러스터는 크게 4개의 파트로 이제 구성이 되고요. 어떤 지역에 실제 할 건지 그거를 region과 zone의 레이블로 이제 handling을 하고 실제 infrastructure를 어떤 걸 쓸 건지, 네트워크를 어떤 걸 쓸 건지, 그리고 실제 서비스를 어떤 거 올릴 건지 그런 것들에 대한 정의입니다. 각각의 이제 실제 구성들은 이제 profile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이제 클러스터, logical 오른쪽에 이제 큰 logical cluster라는 거는 여러 개의 클러스터를 통해서 이제 구성이 돼야 하기 때문에 앞서 보여드렸던 클러스터 혹은 클러스터 카탈로그, 즉 operator 중간 잘 알고 있는 중간에 operator가 사전 정의한 클러스터 카탈로그를 통해서 어떠한 서비스 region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제 infrastructure profile resource이고요. 실제 이 부속품들을 어떻게 정의하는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실제 부속품은 이제 어떤 resource를 정의하는 파트이고 이게 어떤 타입인지 그리고 어디서 가져올 건지 그리고 이 실제 옵션들이 이제 내부적으로 이게 template이다 보니까 그 안에 여러 가지 옵션들이 바뀔 수 있는데 그 옵션들을 어떻게 조정할 건지에 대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크게 이제 대표적으로 네 개를 가져왔고요. 첫 번째 이제 파란색 박스는 실제 이제 infrastructure 어떤 이제 provider를 사용할 것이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에 예시는 이제 OpenStack을 사용하고 이 OpenStack의 어떠한 옵션들을 이제 어떠한 flavor나 어떤 몇 개를 쓰겠다 이런 얘기, 그런 얘기가 있고 이제 실제 네트워킹 파트는 이제 Calico를 써야 되는데 어떠한 IP 대역을 쓸 건지, 이제 클러스터 API 실제 template은 어떤 거를 기반으로 할 건지, 이 버전도 있어서 이 버전을 기반해서 이 실제 GitHub 거기서 다 땡겨서 이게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모니터링 같은 뭐 다양한 미들웨어나 실제 어플리케이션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위와 같이 이제 어디서 땡겨올 수도 있고 그 안에 configuration이 바뀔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랑 실제 volume mount 같은 걸 어떻게 할 건지 그런 간단한 정의만 일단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이제 내용은 이제 다 했고요. 네, 그래서 이제 데모 잠깐 POC 데모 정도 잠깐 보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데모는 이제 처음에 이 logical cluster라는 메타데이터를 활용해서 전체 클러스터를 구성하고 OpenStack의 클러스터를 구성하고 실제 미들웨어 중에 그냥 간단하게 Flannel CNI를 자동으로 배포하는 그런 시나리오 데모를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왼쪽에 이제 앞서 보여드렸던 이제 하나의 logical cluster라는 resource 구조이고요. 이 cluster resource 들은 이 오른쪽 카탈로그, 앞서 말씀드렸던 사전에 정의된 어떠한 하나의 클러스터 카탈로그를 사용해서 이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profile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왼쪽이 이제 실제 저희가 만들고 있는 컨트롤러를 이제 시작을 해서 이제 데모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앞서 보여드렸던 이제 logical cluster를 이제 배포를 해서 이제 전체 이제 OpenStack에 이제 하달이 되는 거고요. 네, 이 전체 그냥 이 명령어는 이제 기존에 이제 클러스터 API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냥 command를 이용해서 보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면은 이제 저희가 갖고 있는 OpenStack에 당연히 이제 클러스터 API를 사용하기 때문에 자동이 될 것이고, 이 부분은 이제 EMCORE 쪽의 이제 영역입니다. 이제 EMCOR를 이제 관리하고 있는 AMConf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쪽에서 이제 주고 있는 대시보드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EMCORE에 이제 자동으로 registration이 logical cluster가 구성돼서 registration이 되고, 그리고 관련된 workload들이 이 EMCORE를 통해서 자동으로 이제 올라가는 부분입니다. 이제 이 예시에서는 이제 단순히 Flannel CNI가 자동으로 apply 되게 했고요. 네, 그래서 네, 그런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 데모 마치겠습니다. 네, 발표 드려주셔서 감사합니다.